Fae. 내가 이거 예전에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You can jump. 당신은 점프를 할 수 있다. 방향키로 움직일 수 있고 C로 점프를 한다. 근데 언제나 그렇듯이 이런 게임이 다 그렇듯이 WASD로 움직일 수 있고, 점프 높이 조절도 있네요. 그리고 캐릭터 이동 속도가 되게 빠른데? 벽 점프도 되고. 이런 류의 게임들은 하나같이 다 어렵긴 합니다만, 근데 약간 좀 애매하네. 위쪽에 타이머가 있죠? 근데 저런 타이머 있는 게임들은 이제 그 시간으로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랭킹이 존재하는 그런 게임들, 이제 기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임이고, 그리고 이게 보니까 관성도 있는데 이지? 쉽다? 네, 아직까지는 뭐 쉽겠죠. 이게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지 모르겠네. 예, 어우, 좋아요. 점프력이 굉장히 높네요, 캐릭터가. 게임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좀 키우겠습니다. 플래시 게임인데 BGM이 굉장히 좋아요. Inside, up here, 허이, 요렇게. This. 그 다음에 이것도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한쪽 벽만 타서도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약간 점프를 뛸 때 벽에 붙어서 점프를 하진 않네요. Up here. 그렇죠. 이거지. 근데 웬만하면 이게 한쪽 벽만 타면은, 아니, 한쪽 벽만 타는 게 안전하긴 하다. 웬만하면. 퓨퓨 퓨퓨. 아, 퓨퓨가 이 레이저 발사 소린가? 호와. 그렇지. 점프 눌렀는데. 아하. 이게 플래시 게임이라 반응 속도가 좀 느리구만. 살짝. 그렇지. 점프. 이게 소리를 잘 들어줘야 되겠는데? 그렇지. 클리어. 완벽합니다. 게임 소리가 되게 작네요. 게임 소리를 조금 더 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그냥 어여여. 벽점프가 생각보다 좀 낫네. 이것도 대가리 부딪히면 이제 뭐 빨리 떨어지고 그런 거 있나? 테스트를 해보고 싶지만, 오야우! 이거 나중에 왠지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나 이 게임 되게 쉬운 줄 알았는데, 기다렸다 가면 되겠죠. 그렇지. 이거는 이렇게 벽 타고 내려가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아, 난 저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자, 아우, 좋아요. Frog? 호잇. 개구리? 조심. 그렇지. 이런 건 이제 관성이 있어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모션. 아니? 참. 이거 저 최대한 빨리 가고 싶었는데 이거 기다렸다 가야 되나 보네요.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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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거 <laughs> 아니, 발판 움직이는 게 좀 이상한데? 이거 기다려야 되나 보네.
기다렸다 가야 되네요. 에헤이, 나 이 성격 급한데 이거 그냥 왼쪽으로 바로 붙으면 되겠죠? 지금 점프 됐습니다. 이런 거 그냥 여유롭게 기다렸다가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서클 갑시다. 요거는 가만히 서 있으면 어차피 안 맞으니까 가만히 서 있다가 타이밍 봐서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더 조심해야 되겠군. 너무 마음을 놓고 게임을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아! 와우! 저게 저렇게 맞는구나. 이거 그냥 점프로 올라갈 수 있을까 고민이 되긴 하는데. 아, 그냥, 저거 타이밍 맞춰서 저렇게 올라가는 게 낫겠네. 근데 이게, 이 게임 자체가 저 돌아가는 거를 피해서 올라가기가 되게 힘든데? 내가 지금 죽으면서 하는 이유는 연습하려고. 야, 아니지. 이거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데, 나중에는 저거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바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 이동 속도가 워낙 빨라서. 네. 지금이죠? 그렇지. 이건 타이밍 보고 갑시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서는 망칠 수가 없죠? 가자. 오! 후! 좋아. 기다렸다 가자. 바로 가도 되는데 최대한 빠르게 깨기 위해서. 이거는 벽점프도 적당히 하면서, 오! 요렇게 천천히 올라가기만 하면 되겠네요. 어어어. 오! 와, 이게 관성이 있어서 반대 방향 키로 이게 잡아주는 게 되게 힘들다. 올라가다 반대 방향 키로 잡아주는 게. 이거는 뭐 별로 어렵지 않죠? 그냥 이렇게 가면 되나 본데? 여기에 딱 껴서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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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그렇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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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저기에서 죽을 뻔했어. 와, 캐릭터 조작이 되게 힘드네. 슬로우 라이드? 아, 이거는 천천히 움직이는 건가 보네요. 이거는 저 여기에 어딘가에 분명히 뚫고 지나갈 것 같은데, 이거 이 빨간색을 지나가지 않을까? 아, 이런 씨, 이런 씨. 그냥 바로 올라가 있자. 애초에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답답해. 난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할까요? 그리고 바로 여기를 올라오면 되는 걸 왜 굳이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저렇게 힘들게. 천천히 해. 그렇지, 이거 올라가는 거 본 다음에 하면 되잖아. 여기서 기다렸다 갑시다, 그냥. 그래서 바로 올라갈 방법이 없거든요? 좋아요. 어? 아니, 으이? 바로 타지 말자, 그냥. 아, 저 왼쪽으로 해서 저렇게 올라가나 보구나. 오케이. 자, 갑시다. 그렇지.
이건 뭐지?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저 벽을 타다가 벽에 붙어가지고 바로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이 뭐지? 아래키? 안 되네요. 이게 벽에 붙어있으면 그냥 벽점프, 아니, 벽점프를 하기 위한 준비 자세로 그냥 이렇게 돌입이 되네, 자동으로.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되겠죠? 이건 뭘까요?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이 캐릭터 이동 속도가 아주 빠르기 때문에 스피드합니다. 보죠. Frog. 이건 점프를 뛰면서 피했다가 가고, 이건 그냥 바로 가도 되겠다. 빠르게 빠르게. 아니야, 이건 좀 높이 점프 뛰어서 텀을 두고. 이거 그럴 줄 알았어. 저거 나오는 거 보니까. 야야야야야, 이거 벽 점프 되면 안 돼. 그렇지, 한 번에 깼어! 아주 좋아요. 이거 레이저. 바로 갑시다. 아, 아래로 가야 되네? 이거는 요렇게 가야 되나 보다. 왠지 벽 점프 뛰다 다 할 것 같아. 아니, 저거는 저거 그냥 운이 없던 거잖아. 어허. 그러면은 왼쪽으로 붙어서 이렇게. 아니야. 일로 가야 되는 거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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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하! 어디로 가야 돼? 왼쪽으로 붙어서 일로 가야 되나 보네요. 제가 되게 뜬금없이 쏠 때가 많아서. 아! 이게 캐릭터 이동 속도가 느리니까. 호와! 바로 가고요. 이건 좀 적응을 안 하면 좀 힘드네. 그렇지. 이것도 맵을 좀 외워야 되는구나. 내가 이거 예전에 공략을 했었나? 아, 이 벽점프를 방금 실패를 했네요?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 게임이. 플래시 게임인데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 이쪽에 붙어있다 이렇게 가면 되는 것을. 오케이. 하야! 완벽해요. 퍼펙트합니다. The drop. 이거는 외워야 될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에? 에? 이게 끝이요? 어? 뭐지? 레이스? 바로 가! 그냥. 여기로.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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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최대한 빨리 가야 되는 건가? 아, 저걸 따라가야 돼서? 오케이, 오케이. 이건 외워야 되네.
아, 저래서 레이스구나. 따! 늦었어! 이게 늦었단 말이야? 어? 와, 저게 닿으면 안 되는데. 이거보다 빨리 갈 수 있으려나? 아, 저거 레이저에 정확하게 닿게 돼 있거든? 가면? 살짝 기다렸다가 요렇게. 아, 와, 여기 이런 데는 어렵네요. 아, 최소 높이로 하면 돼. 점프를. 야! 너무 빨리 와버렸어! 아, <laughs> 너무 빨리 와버렸어! 살짝? 아, 어디서 차이가 나는 거지? 오케이, 됐어요. 아, 진짜! 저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아, 저거 죽은 줄 알고. 오케이. 죽은 줄 알았는데. 아! 아! 아우! 아우! 자, 가자. 아, 저 맞을 때도 있고 왜 안 맞을 때도 있는 거지? 뭔가 타이밍이 살짝 어긋나나? 집중을 좀 해야 되겠구만. 예. 됐다! 좋았어요. 뭐야, 이건? 응, 됐어. 오. 아이씨, 이거 버티기 힘든데? 이거 힘드네, 이거. 하야! 이게 벽 점프를 하면 그래도 최소 높이가 있어서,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천천히. 지금 올라가고, 이거 좀, 아이, 아유. 이게 뭔가 죽을 때마다 되게 답답하다. 뭔가 게임이. 내가 죽을 때 뭔가 답답해. 내 손가락을 <laughs> 원망하게 되는 느낌이랄까? 내가 원하는 건 저런 컨트롤이 아닌데 캐릭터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질 않아. 저거는 쓸 수 있는 거 아니었나? 저런 거. 빨간색, 와, 방금 안 닿았는데 죽었죠? 뭐 어쨌든 죽을 운명이긴 했지만, 근데 이게 빨간색이 판정이 월등히 크네요. 그 빨간색에, 저 빨간색에 닿는다고 죽는 게 아니라 둘 중 하나야. 내 캐릭터가 생각보다 크거나 빨간색의 판정이 되게 큽니다. 그냥 조금이라도 그냥 닿으면 죽어요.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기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아예 그냥 여기에 붙어 있다가 이렇게 가볼까? 아예 이렇게? 이렇게. 빨간색이 안 닿게. 좋아요. 이거 그냥 아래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됐네요. 아하. 좋은 클리어였어. 이거는 뭐 와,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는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나요, 이걸?
이거는 외워야 될 것 같은데? 우와. 뭐야, 여기 아래가 아니구나. 같이 점프, 같이 점프. 이거는 따라가는 게 아니네. 점프로 피해주고 정확하게 중간으로. 이거 빨간색 판정 개커. 살짝만 나오면 죽어. 여기 어렵네요. 이런 거. 와, 됐다. 그렇지. 아, 이거는 그거다. 아니? 이거 왼쪽으로 붙어야 되네? 왼쪽으로 가래. 여기서 left라고 알려주네. 아! 와! 여기도 외워야 된다. 요즘 좋아요. 아니! 점프를 뛰어서 가자. 그냥. 오른쪽? 일로부터. 라이트. 아! 아, 왜 안 떨어졌어! 헤이! 됐어. 지금 붙고. 아! 아우, 이게 관성 때문에 오른쪽 방향키를 좀 미리 눌러줘야 되니까. 와. 됐다. 지금? 아니야. 너무 급하게 했어. 자, 천천히 외우면서 지금 이렇게. 어이? 저걸 죽는다고? 너무 여유롭게 했나요? 지금? 그렇지. 붙어있다가. 아! 내 저렇게 될까봐. 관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방향키를 미리 눌러줘야 되는 건데. 와, 어렵네, 저게. 아, 너무 빨리 갔네? 아, 근데 대충 알았어요. 방향키에서 손을 떼면 됩니다, 그냥. 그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마지막까지 갔을 때. 아! 와! 저게, 이럴 수가. 와, 진짜 어렵다. 의외로 어려운걸? 떼고? 에? 떼니까 또 저기 닿는다고? 그럼 반대 방향키로 잡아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아예 안 내려가질 수도 있는데. 대충 근데 보기만 해도 왜 어려운지는 알겠네, 이거. 됐다. 오케이.